의학의 미래는 상상력에 있다. 시찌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꽝! 아! 어머나! 친구가 킥보드를 타다가 넘어져서 무릎에서 피가 나요. 피가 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스토리텔링 그룹 만나봐요.
혈소판은 무슨 일을 할까?
무슨 일을 할까?
우리 몸에 피가 나면 혈소판이 출동! 상처 주위로
우르르 몰려들어
거미줄 같은 피부를 활성화시켜 피딱지를 만들어요.
피부리?
간지러워!
간지러워! 피딱지는 간지러워! 친구야 많이 아프지? 어? 그런데 이게 누구예요? 아, 우리 귀염둥이 적혈구랑 우리 몸의 천연밴드 혈소판이구나. 어? 뭐라고? 둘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큰일 났어, 혈소판! 우리 주인님 몸에서 피가 나! 뭐? 비상사태다, 비상사태! 혈소판들 모두 상처 주위로 몰려가서 피를 멈추게 하자! 아니, 혈소판, 어떻게 피를 멈추게 하는 거야? 끈적끈적한 거미줄 같은 피부린을 만들어서 적혈구랑 백혈구랑 혈소판을 돌돌 말으면 피가 굳게 돼. 그럼 피딱지가 생겨서 피가 멈추는 거야. 그리고 세균도 상처 속으로 들어가지 않게 되겠구나. 혈소판, 너 정말 중요한 일 하는구나. 고마워. 앞으로는 피딱지가 간지러워도 절대 뜯지 않을게. 약속! 이렇듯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들으니 인체가 더 신비롭게 느껴지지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밌는 인체 이야기 만나봐요. 시찌다 친구들, 안녕!